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수고 많으십니다.
황민혁 멘토입니다.
예.
네, 어떤 종목인가요?
뷰노요.
음, 매수 가격하고 비중이 어떻게 되시죠?
아니, 매수가가 삼만 팔천 원에 이십오 퍼센트요.
네. 삼만 팔천 원에 이십오 퍼센트예요.
예, 예, 예.
어, 뷰노. 혹시 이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는 알고 계신가요?
예, 에이아이 의료기, 그게, 그거는 게 있더만. 예.
어, <laughs> 들으신 거네요. 그죠? 어, 에이아이 의료 관련주라고, 의료 그 에이아이 관련주라고 그렇게 들으신 거죠?
<laughs> 예, 예. 예, 예.
어, 그래요. 아, 일단 이 회사는 이제 뷰노코리아라는 이제 그 회사인데, 원래 지금 이제 뷰노라고 이름이 바뀐 거거든요.
예.
근데 에이아이 의료 로봇 관련 회사라고 보시면 돼요. 에이아이 의료 관련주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주가가 예전부터 해서 많이 올라갔죠.
예, 예.
이 회사를 보면은 이천이십삼 년도에 주가 수준이 얼마에 있었냐면 한 팔천 원 정도에 있었어요. 그런데 그리고 나서 최고가가 거의 칠만 원에 가깝거든요.
예.
육만 구천오백 원까지 올라갔으니까. 그럼 만약에 만 원 정도에서 올라갔다고 해도 한 일곱 배인 거고, 그러면 거기보다 더 많이 올라갔으니까 여덟 배 정도는 올라간 거네요, 주가가.
예.
그죠? 그럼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올라갔는데, 반면에 어, 지금 이제 주, 어, 실적은 확인을 혹시 해보셨나요?
예.
실적 확인 안, 안 해보셨죠?
안 해봤어요. 예, 예.
그렇죠. 어, 실적이 지금 적자를 계속 기록하고 있어요. 어, 그러니까 돈을 못 벌고 오히려 마이너스를 기록하고 있다는 거죠.
예.
음, 이게 지금 제가 이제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요.
예.
어, 결국 이제 우리가 앞으로 시장에 대한 어떤 기대감이에요. 에이아이라는 게 사실 지난해 시장에서 굉장히 좀 이슈가 많이 됐고 화제가 많이 됐었고, 올해 같은 경우에도 역시 에이아이 쪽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아요. 특히나 지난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에이아이 의료 관련주들이 굉장히 많이 올라갔거든요.
예.
그런데 주가가 어쨌든 일곱 배 정도 상승이 나왔다면 그에 합당한 뭔가가 있어야 되거든요.
예, 예.
근데 그 합당하다라는 건 결국은 실적이에요. 예전에 씨젠이, 예전에 뭐 씨젠이라는 회사 뭐 혹시 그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예,
이천이십 년도, 이천이십일 년도에 굉장히 많이 올라갔던, 그죠?
예.
진단키트, 코로나.
예.
근데 그 회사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시, 실적이 났어요. 실적이 잘 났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지금 굉장히 많이 떨어졌죠. 음, 그래서 지금 뷰노 같은 경우에는 이미, 어, 주가의 상승이 이 정도까지 나왔다면 굉장히 많이 나온 거고, 지금부터는 하락의 그 약간 조정의 신호가 어, 지금 드-, 이제 나타나고 있어서 제 생각에는 추가적인 하락이 있을 것 같아서 이거는 조금 걱정이 돼요, 솔직히.
예. 예.
그래서 어, 저는 지금 당장 여기서 이제 매도를 한다라는 건 좀 그렇고, 최소한 저는 나중에 한 이만 오천 원 정도 선에서만 반등 준다면 그래도 좀, 어, 이 어느 정도 반등을 확인하고 나서 팔면 돼요.
그러면, 예.
근데 이만 오천 원 아래로 떨어지게 된다면 그때는, 어, 진짜 뼈 아프지만 비중을 최소한 좀 줄여야 될 필요도 있어요, 이거는.
예. 예, 예.
어, 그래서 만약에 이만 오천 원 위에서만 반등 주면 반등 확인하고 나서 결정하면 되고요. 만약에 거기까지 빠지지 않는다면, 어, 지금 시장이 뭐 올라오면 어쨌든 전체적으로 이제 주가의 반등이 좀 나와줄 텐데, 그렇게 해서 반등 나오면 매수가 삼만 팔천 원에 저는 나오는 걸로, 어, 정리하는 걸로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예.
예, 예, 아이, 고맙습니다.
네.